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정동원 팬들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특별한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최근 뽕숭아학당 세트장에서 정동원 팬들이 스태프들에게 도시락을 선물한 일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의 이 깜짝 이벤트는 세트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정동원 또한 팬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도시락을 나누는 것을 넘어 정동원 팬들의 진심 어린 마음이 담긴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도시락은 아름다운 포장으로 꾸며졌으며 겉면에는 정동원의 귀여운 사진이 붙어 있어 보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도시락 안에는 볶은 야채, 밥, 죽, 수프, 샐러드 등으로 구성된 영양가 높은 음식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팬들은 도시락을 통해 스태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정동원이 부상을 입었을 때 그를 도와준 모든 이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도시락을 받은 스태프들은 이렇게 정성이 가득한 도시락은 처음 본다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정동원은 팬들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 정말 자랑스럽다고 밝히며 팬들과 세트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팬들의 사랑이 큰 힘이 된다며 이번 도시락 이벤트가 자신에게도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의 행동은 단순히 응원을 넘어 정동원의 활동을 함께 만들어가는 또 하나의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진심은 정동원에게도 세트장에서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에게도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팬들의 도시락 이벤트는 단순한 선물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의 부상이 빠르게 치유되길 바라는 마음과 항상 그의 곁에서 그를 지지해주는 스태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의 좋은 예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다른 팬덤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정동원과 그의 팬들은 단순한 아티스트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며 함께 성장해가는 동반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은 정동원의 활동에 큰 원동력이 되고 있으며 정동원 또한 팬들에게 진심으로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자신을 향한 모든 이들의 사랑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꾸준히 성장하고 개선하겠다는 약속을 전하며 팬들에게 한층 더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을 걱정시키지 않기 위해 빠르게 회복하겠다고 다짐하며 자신의 건강과 활동에 대한 책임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그의 진심은 팬들에게 더 큰 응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사월 팔일 기준 정동원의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 천이백만 뷰를 돌파하며 또 한 번 그의 남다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 정동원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뮤직비디오가 천만 뷰를 돌파한 것을 축하하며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주 지나지 않아 이백만 뷰가 추가되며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케 했습니다. 특히 이 곡은 팬들 사이에서 단순한 노래를 넘어 정동원의 진심이 담긴 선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감미로운 멜로디와 깊은 감정이 담긴 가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이 가진 힘은 기록적인 조회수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음악적 성공은 그 혼자만의 성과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에서 얻어진 결과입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뮤직비디오 조회수를 함께 축하하고 이를 통해 정동원의 노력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록은 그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 장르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을 얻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성공은 정동원이 가진 대중적 영향력과 그의 음악적 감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동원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번 성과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의 새로운 도전과 가능성을 열어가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그는 건강을 빠르게 회복하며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의 노력과 진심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또 다른 성공의 순간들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정동원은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지금까지의 성과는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메시지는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겼습니다. 팬들 역시 그의 건강과 지속적인 활동을 응원하며 앞으로 펼쳐질 그의 무대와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매 무대마다 새로운 기록과 감동을 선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음악을 전달하는 가수를 넘어 팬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와 음악적 열정은 팬들과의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하며 대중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여정에서 정동원이 선사할 새로운 무대와 이야기는 더욱 특별할 것입니다.
그는 음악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메시지를 전하며 더 큰 감동을 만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장과 끊임없는 도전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여정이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정동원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듣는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삶의 희망을 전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동원이 보여줄 새로운 작품과 무대가 어떤 이야기를 전할지 많은 이들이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활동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사랑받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자 뉴스레터의 내용입니다. 아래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